자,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서 카트라이더 출발! 네요. 자, 차를 일단 먼저 옵션 봅시다. 궁금합니다. 자, 차 옵션 볼게요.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자, 일단 지금 이게 이거거든요. 지금 이게 신차인데 이게 옵션이 이렇습니다. 와, 야, 잠시만, 장난 아닌데? 골판은 일단 이거 골판 이거 강한 건데, 나중에 강하면 이 빨간 색깔이 올라가거든요. 골파처럼. 골파처럼 이렇게 빨간 색깔이 올라가는데, 이거는 강한 차인데, 강한 차가 이렇습니다. 일단은 이 파란색만 보셔야 돼요. 파란색. 이 파란색만 보시고요. 이거는 골파고요. 신차는 이렇습니다. 신차가 이래요. 일단 한번 시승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시승해볼게요. 일단 이 옵션은 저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서 일단 노광으로 한번 타보겠습니다. 공방에서. <clears throat> 일단 공방에서 일단 타보자. 노광 노플랜이에요. 갑니다. 노광 노플랜트. 야, 잠깐만, 스타트도 빨라. 오, 안정성 좋아. 안정성 좋아. 야, 노광 노플랜이에요. 이거 존나 빠르네. 씨, 뭐야. 야, 안정성 존나 좋아. 야, 왜 이렇게, 야, 노광 맞아, 이거? 잠시만. 노광 맞습니까, 이거? 노광 맞아요? 노광 맞아요, 이거? 나와이 끙끙아, 신차가 왔다. 와, 잠시만요. 차 좋은데? 진심? 어? 차가 길이가 또 짧아. 와, 차 좋은데, 진짜? 잠시만요. 끌기도 빠르고. 야, 잠깐, 존나 좋은데, 차? 이거 1대장 바뀌는 부분이야? 잠시만요. 안정성도 좋아요, 차가 지금. 봐봐요. 안정성 나쁘지 않아요. 안정성 차가 딱 땅바닥에 붙어가. 그치? 카운터 5개 그만고. 아니, 안정성도 존나 좋아, 진짜. 농담 안 치고. 와우, 제트. 카운터님 5개 되게 감사드리고요.
와우, 제트 좋습니다. 3, 2, 1, 위! 마무리하고요. 됐나요? 맞나요? 좋아요? 생이 살아있는 최고. 이 플레이를 우리 또 유튜브 시청자분들, 그리고 우리 팬클럽 건빵분들께 바칩니다. 하트뿅, 딴딴맨 최고. 이제 바로 플랜트 받고 5강 만들고 333까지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질러 let's go.